자, 죄송합니다. 저 머리 감고 <laughs> 지금 마음이 급해가지고 이거 올리는 거예요, 강의. 오케이? 드라이 못하고. 자, 학부생 준비, 그러니까 유학 준비하시는 학부생들 중에 이 질문하는 분들 진짜 많아요. 뭐냐면은, 선생님, 저 어떤 거 해야 해요? 어, 유학을 준비하기 위해서. 오케이? 음. 그러면은, 예를 들면은, 이제 심리학 쪽을 지원하신다고 쳐봐요. 근데 이제 이분이 심리학 안에서, 그러니까 이혼 가족에 대한 공부를 한다고 쳐봐요. 오케이? 근데 제가 전에도 얘기를 했지만, 음, 학부로서 석박사 통합, 즉 우리가 얘기하는 박사 갈 때, 어, 그래도 학부 연구생으로 들어가라. 음, 야, 그거 진짜 중요하다. 제가 그런 강의를 했어요. 그런데, 그런데 없어. 어, 우리 학교에 이혼 가족에 대해서 뭐 연구하시는 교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랩이 없어. 어. 그리고 그냥 막 찾아서 저 멀리 막 지방에 있는 학교 가가지고 막, 어, 공부하고, 아니, 연구소, 그러니까 뭐 방학이든 아니면 뭐 학기 때든 뭐 주말마다 가든 whatever, you know. 님, no, no, 이거 필요 없어, 님. 이렇게 깔맞추려고 그러지 마, 님. 오케이? 물론 좋죠. 어, 내가 들어간 랩이 내가 공부하려고 그러는 거하고 일맥상통하면, 어, 이혼 가족에 대해서 공부하는 교수가 하는 랩이면 그래, 좋아. 음. 하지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 중요한 것은 리서치 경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무리해가지고 막 저 멀리 가가지고 그러지 말고, 중요한 것은 이거기 때문에 학교에 있는 다른 랩, 가능하면 심리학이면 도, 좋고, 아니면은 뭐 심리학 쪽으로 지원하려고 하는데도 또 우리 학교는 심리학이 좀 약간 조금 해가지고 뭐 사회학 어, 랩이 있는데 괜찮아. 어떤 분야든 상관없이 리서치 경험이 중요한 거예요. 오케이? 자, 같은 맥락에서 volunteer activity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이런 것도 막, 아, 어, 아, 이혼 가족, 이혼 가족을 위해서 막 세 시간 차 타고 가가지고 하고 오고 막, no, no. 그렇게 할 필요 없어. volunteer activity를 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또 교수 추천서도 마찬가지야. 음. 왜냐면은 저 멀리 가가지고 이혼 가족을 하는 다른 학교 교수님한테 가서 빌어가지고 거기서 학부, 학부 연구생을 하는 큰 이유 중에 하나가 학부생 입장은 뭐냐면은, 아, 근데 제가 하고 싶은 분야에 교수의 추천서를 받을 수 있잖아요. 그래, 좋아. 그렇지만 not like that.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 응. 심리학 쪽에, 아니, 그러니까 어우, 잠깐만요. 사회학 쪽에 랩, 다른 랩에서 했던 교수한테도 받아도 돼요.
왜냐면 같은 맥락에서 중요한 것은 리서치 경험이라고 했던 것 같이 교수도 님이 학자의 자질을 갖고 있는지 그거를 판단해 주는 거지. 어휴, 님이 얼마큼 이혼 가족에 대해서 막 너무 막 심오한 막 지식을 갖고 있는지. 님, 오케이? 잘 들어요? 음, 오케이? 자, 정리 좀 할게요. 깔맞추면 좋아. 그래, 좋아. 응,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하지만 이렇게까지 무리해, 무리수를 둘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어. 그리고 또 하나 더 얘기해 줄까요? 학부생들은 꼬맹이죠. 그죠? 어. 그래가지고 막, 어, 나 유학 갈 때쯤 돼가지고 막 후달거려가지고 한국에서 석사 과정을 하고 가려고 할 수 있는데 그때 관심사도 바뀔 수 있어. 그러면 어우 씨, 어, 나 이혼 과정 안, 하, 안 하게 됐는데 괜히 그 미친 짓 고생했다. You know? 음. 오케이? 이렇게 무리수를 두면서 깔맞출 필요 없음. 오케이. 화이팅!